옛날에 오십 대 할머니들 이빨이 몇 개나 남아 있었어요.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러고 뻥 뚫렸잖아요. 그렇죠? 그리고 왜 옛날에는 이빨이 성하지 않았어요? 애를 일곱, 여덟, 열 놓니 애 놓으면서 힘쓰느냐고 잇몸 다 물러나고 이빨 빠지는 거예요. 근데 요즘 애도 안 놓지, 칫솔로 하지. 그러니까 이빨이 하나 둘이면은 오십쯤 되면 이빨이 다 빠져요. 이빨이 하나 둘이면 죽밖에 못 먹어요. 오십 살 넘어서 죽 먹기 시작하면은 아무리 죽 먹고 오래 살아도 십 년 이상 못 버팁니다. 그 옛날에 환갑을 못 넘겼던 거예요. 근데 요즘 칫솔이 있어갖고 이빨이 온전한 할머니들 천재예요. 또 요즘은 의술이 발달해갖고 치과에 가갖고 틀니 다 해놓지, 또 이 해놓지, 요즘 또 임플란트까지 하지. 엠아이티 공대 아이들이 이십 세기의 최고의 발명품을 뭘로 하느냐면 칫솔로 봐요. 칫솔. 이빨이 그냥 팔십이 돼도 다 튼튼한 거야. 죽 먹던 시대하고 고기 먹는 시대하고 이건 틀리는 거예요. 매일 단백질을 공급해주니까 굉장히 오래 사시는 거예요. 옛날에 오십 대 할머니들 이빨이 몇 개나 남아 있었어요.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러고 뻥 뚫렸잖아요. 그렇죠? 그리고 왜 옛날에는 이빨이 성하지 않았어요? 애를 일곱, 여덟, 열 놓니 애 놓으면서 힘쓰느냐고 잇몸 다 물러나고 이빨 빠지는 거예요. 근데 요즘 애도 안 놓지, 칫솔로 하지. 그러니까 이빨이 하나 둘이면은 오십쯤 되면 이빨이 다 빠져요. 이빨이 하나 둘이면 죽밖에 못 먹어요. 오십 살 넘어서 죽 먹기 시작하면은 아무리 죽 먹고 오래 살아도 십 년 이상 못 버팁니다. 그 옛날에 환갑을 못 넘겼던 거예요. 근데 요즘 칫솔이 있어갖고 이빨이 온전한 할머니들 천재예요. 또 요즘은 의술이 발달해갖고 치과에 가갖고 틀니 다 해놓지, 또 이 해놓지, 요즘 또 임플란트까지 하지. 엠아이티 공대 아이들이 이십 세기의 최고의 발명품을 뭘로 하느냐면 칫솔로 봐요. 칫솔. 이빨이 그냥 팔십이 돼도 다 튼튼한 거야. 죽 먹던 시대하고 고기 먹는 시대하고 이건 틀리는 거예요. 매일 단백질을 공급해주니까 굉장히 오래 사시는 거예요.